When there's no hope hiding, no chance concealing what deep down I felt for you. Oh, I regret for losing the one who loved me, for who I can't go back to. Walking through all the dust, memories and fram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탈모왕 아, 마이크로 그리고 아, 네, 안녕하세요.
탈모녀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유튜브는 잘 보셨어요?
네. 아니, 그때 제가 <laughs> 화장을 안 해가지고.
<laughs> 그럼 지금은 풀메?
네. 지금 풀메를 하고 있는데 잘 나올지 모르겠어요.
풀메? <laughs> 이런 차이가 나나요? 어, 화장 안 해도 되게 이쁘게 잘 나오시던데.
네. 그래요?
그, 예, 두피 문신 단일 컨텐츠로 어, 천육백 회 정도면 제 기준에서 정말 많이 나온 거라서 제가 감, 예, 감사하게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일단 박수.
<laughs> 여기까지. 그 유튜브 댓글 중에 어, 눈에 띄는 게 좀 많았어요.
네.
제가 하나씩 읽으면서 한 번씩 물어볼게요.
네, 들이대세요.
아, <laughs> 자, 하나. 게스트분에게 작업 치시는 건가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제가 작업 치던가요?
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왜 갑자기 긴장되지? <laughs>
이게 철저한 비즈니스입니다, 이거는.
아, 뭔가 좀,
네. 너무 오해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뭔가 좀 씁쓸하, 씁쓸하기도 한데 저는 작업 치지 않았습니다.
네, 작업은 아니고 사람 냄새 나는 그런 느낌으로.
음, 고객으로서? 아, 고객으로서.
네.
음, 이제
작업을 치신 적이 있나요?
저는 이 영상 찍고 나 글쎄요. <laughs>
<laughs> 이거 <laughs> 다음 질문.
아, 네, 다음 질문. 자, 저분도 삭발을 한, 자, 다시. 저분도 삭발을 하는 거 아니죠? 라고 댓글 달렸는데 삭발할 의향이 있으세요?
음. 제가 남자면
<laughs> 라면?
하지 않았을까.
음.
네. 왜냐하면 너무 두피 문신 하신 분들 보면은 너무 자연스럽고 멋있어요.
음.
네, 개인적으로 민머리 쓰신 분들 굉장히 뭐, 되게 스웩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제가 멋있나요? 이 머리. 어, 속 있어야죠.
스웩 있어요, 스웩.
아, 속 있는 남자 어때요? <laughs> 작업 아닙니다.
작업 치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자, 그리고 또 댓글 중에 연예인 뺨을 후려 쳐버리네요 라고 있는데 한 번씩 그런 소리 많이 들어요.
네. 에?
<laughs> 저, 들어요?
<laughs> 아니, 그런 거 아니고.
네.
<laughs> 죄송해요.
나도 미모가 너무 예쁘셔서 저도 눈을 마주치지, 마주치기가 참 부끄럽네요.
너무 잘 봐주시는.
<laughs> 자, 그리고 어, 영상 재미지다. 고객님 센스 쩔.
음.
센스 좀 확실히 있으신 것 같아요. 원래 탈모녀라는 걸 제가 말씀 안 드렸는데 고객님 즉흥적으로 말씀 잘 해주셔서 보통 숨기고 싶어 하시는데 참 성격도 좋으신 것 같아요.
아.
그런 소리 많이 들으세요?
네.
<laughs> 털털하다?
네.
어, 어, 탈모녀님 보고 직업을 바꾸기로 결심하셨다는 분도 계신데 제 수강에 들으셨나요, 고객님?
이, 근데 이 질문이 어떤 의미죠?
어, 이런 아름다운 <laughs> 고객도 만날 수 있어서?
아, 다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직업을 바꾸는 일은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니죠.
맞아요, 맞아요. 어때요?
신중히
지금 직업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때려치고 싶은데.
<laughs> 그럼 뭘, 뭘 하고 싶으세요?
저 솔직히 여기서 하는 거 보니까 약간 그런 생각 들었어요. 아, 평생 직업일 수도 있겠구나.
아, 아, 한번 배워보실래요?
또 배워보고 싶다는 생각은 들었어요.
아, 제가 한번 실천해 보시길 기대하겠습니다.
그냥 생각만 했어요. 네.
<laughs> 자, 그리고 어, 이 영상은 안 볼 수가 없다? 라는 댓글도 있었는데 아마 다 탈모녀님 덕분이 아닌가?
음. 네, 이번 영상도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시술 과정은 어떠셨어요?
시술은 총 육 회 진행을 했는데 삼 회 정도는 너무 통증이 심해가지고 이제 중단을 하고 조금 시술 횟수를 늘렸고, 그 이유는 야간 근무를 보통 오전 일곱 시에 마치는데 그때 마치고 나서 바로 온 거죠. 그러니까 밤을 새고 시술을 받다 보니까 컨디션이 제대로 회복되지 않은 상태에서 받아서 더 좀 심한 통증을 느꼈어요.
컨디션 좋을 때는 어떠셨어요?
컨디션 좋을 때는 그냥 따끔하는 정도?
한의원 침 맞는 것보다 더 아팠어요?
아니요. 그것보다 덜 아팠어요.
그거보다 이제 좀 약하더라고. 어떤 고객님이 꼬집는 느낌이라고 하는데 그 정도는 아니죠.
그 정도는 아니에요.
<laughs> 그죠? 그 전날 술을 많이 마시거나 컨디션이 안 좋으신 경우에 조금 통증을 안 느끼시다가 점점 느끼는 경우도 좀 있습니다. 시술 전에는 이제 과도한 음주, 컨디션 조절해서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통 그래서 보통 시술은 한 사 회 정도 해서 마무리됐다고 해도 되겠죠.
음. 제가 조금 많이 한 거긴 한데 시술 시간으로 따지면 그렇게 많이 오래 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음. 항상 그 시술 끝나고 바로 약속을 꼭 잡고 오셔서 <laughs> 제가 뭐 더 할 수가 없었어요.
네.
<laughs>
작업지시는 건가요?
그럼 시술 받고 나서 어떠셨어요?
어,
직접 보니까?
너무 자연스럽게 이게 채워지다 보니까 시술을 받고 있었나 싶을 정도로 티가 안 나게 잘 메꿔졌어요. 그래서 너무 만족스럽고, 여기 M자 이쪽이 조금 비어있긴, 아직은 비어있거든요. 여기는 아직 시술한 부위가 아니어서 그쪽도 조금 욕심이 나긴 하지만 잘 화장으로 가려보겠습니다.
<laughs> 연락 주십시오. 언제든지 제가.
네.
해드릴게요. 전 두피 문신 받으시면 두피 문신 받은 티가 안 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남들이 못 알아볼 정도의 내추럴, 자연스러움을 추구하고 있고요.
음.
간혹해서 이제 고객님께서 그냥 무조건 검게 검게 말씀하신 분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되면 나중에 후회를 하세요.
음.
음, 앙들기 선생님처럼 저희는 이제 회색 톤, 찐 회색 톤으로 계속 맞춰드리는 거지 검게 표현되는 기법이 아니라서 개인 취향에 최대한 맞춰드리긴 합니다.
네. 음.
근데 너무 무리함은, 과함은 솔직히 나중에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음.
시술 받고 나서 혹시 주위 반응? 혹시 주위에 두피 문신 받아, 받는다고 말씀하셨어요?
저는 직장에 있는 동료분들한테 이제 두피 문신을 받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받았냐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티가 안 나서 이제 저만 이제 아는 거죠. 그래서 저는 스스로 만족하고 있고 다른 분들이 보시기에는 티가 그렇게는 안 나요.
음. 혹시 직장에서 친한 사람 없는 거 아니에요? <laughs> 자, 자, 컷.
저 주, 주먹이.
혹시 제가 이제 유튜브에도 출연하셨고 제가 인스타에도 이제 광고를 하고 있는데 주위에서 탈모녀 혹시 알아보시는 분이 계시던가요?
음. 직장 동료분 중 한 명이 인스타그램을 하다가 저랑 비슷한 사람을 봤다. 되게 조심스럽게 저한테 다가와서 혹시 선생님 두피 문신 봤냐 이래가지고 그때 이제 알려진 거죠.
아,
조금 민망은 했어요.
그래요?
네.
맞아요.
조용히 이렇게 받고 다니길 원했는데
맞아, 맞아. 맞아요. 보통 탈모 있으신 분들이 이거를 숨기고 싶어 하지 드러나진 않아요. 두피 문신 받아도 안 받은 척하고 탈모 아닌 척하는 게, 예, 목적이긴 하죠.
음, 분들이
이해합니다, 그 심정. 근데 이제 저같이 이제 삭발로 하신 분들은 어, 많이 소개를 시켜드리 주세요.
네. 어,
자, 시술을 직접 받으셨는데 혹시 주위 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의향이 있으신가요?
음, 두피 문신을 했냐 이렇게 질문을 받았을 때 이게 당연히 여기다, 두피 문신을 추천한다, 괜찮다 이렇게 하고 싶지만 나 두피 문신 받았는데 굳이 얘기할 필요 없죠 사실상.
<laughs> 아, 굳이 얘기할 필요는 없다. 그죠, 맞아요.
근데 추천은 해요.
맞아, 맞아.
이게 보시는 분들이 이런 두피에 대해서 조금 탈모에 대해서 좀 스트레스를 받고 계시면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그 두피 문신 받고 나서 혹시 에피소드가 있다면?
제가 그 두피 문신하기 전에 이제 비포 영상에서 보시면은 머리 길이가 좀 짧아요.
지금 머리가 긴데 붙임물을 바-, 받았는데 거기 하시는 선생님이 제가 두피 문신을 했다고 하니까 한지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되게 기분이 좋았어요.
그죠?
네.
맞아요. 그 고객님들 대부분이 시술 받고 나서 미용실 가실 때 긴장을 좀 많이 하세요.
음.
알아볼까? 어떨까? 그러다가 그 미용사분들이 못 알아보면 거기서 또 희열을 느껴요.
네.
아, 잘 받았구나. 그 저한테 와서 항상 자랑합니다.
음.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그만큼 만약에 누가 알아볼 정도의 두피 문신이라면 그냥 무조건 과한 거죠.
그쵸.
뭐 색소 문제로 파랗거나 시술 테크닉 문제로 퍼짐 현상으로 인해서 이제 파랗거나, 아니면 진짜 뭐 앙드레 김 선생님처럼 이제 새까맣게 칠했거나.
음.
그래서 요즘 복원 작업 바로 많이 오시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뭐 레이저 작업한 다음에 시술해 드리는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 진짜 제가 복구 불능해서 참 속상하지만 돌려보내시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두피 문신 시술자의 인식도 되게 중요하다 생각을 하고요.
음.
탈모인들 두 번 울리면 안 되겠죠. 그죠? 탈모 때 스트레스 받다가 제이의 인생을 참 새 출발 좋게 살아야 되는데 제이의 인생을 또, 또 다른 스트레스로 두피 문신 받아서 또 스트레스 살, 받으면서 살 수는 없잖아요.
그쵸.
어, 시술자 분들도 약간 경각심을 가지고 책임감을 가지고 시술에 임했으면 하는 그런 마음도 있고요.
음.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정말 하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뭐 저보고 작업 치지 마세요 <laughs> 이런 얘기 하셔도 되고요.
음.
<laughs>
영상 보시는 분들 이제 이거 보시고 두피 문신 많이 찾았으면 좋겠고, 저같이 여자분들도 많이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엄청 주저하긴 했어요. 근데 이 영상 보면서 좀 자신감 갖고 방문을 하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댓글에 이런 거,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달으시면 안 돼요. 저분도 삭발하는 건 아니죠. 이런 거.
연예인은 괜찮고.
연예인은 괜찮습니다.
<laughs> 그러면 자, <laughs> 여기까지 하고요.
네.
마지막으로 저희 정말 미모에 정말 이쁘세요.
아니에요. 그거 하지 마세요.
아, 이쁘시고. 자, 작업 아닙니다.
이거 잘라주세요.
<laughs> 작업 아니고. 자, 그러면 저희 탈모녀님 보시고 이제 유튜브 마지막 인터뷰 진행했고요. 구독, 좋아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새해 복은 설날이지. <laughs> 탈모왕 마이크로.
탈모녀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When there's no hope hiding, no chance concealing what deep down I felt for you. Oh, I regret for losing the one who loved me, for who I can't go Back to walking through all the dust, memories and frame a past we simply let fade.